알찬 여행을 준비한 백차차가 부지런히 돌아다니려면 튼튼한 발목이 필수겠죠? 안전한 여행을 위해 발목 스트레칭 배워볼까요? 자, 이번에는 발바닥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그만 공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발 아래 아치가 있는 부분, 그리고 발바닥 전체를 이렇게 공을 굴려줍니다. 아래 위로 체중을 실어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특별히 아픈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멈춰서 지그시 체중을 실어서 꾹 눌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다시 위아래로 굴리면서 특별히 아픈 부분이 있는지 잘 찾아보시고 많이 걷느라 지친 발바닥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을 바꿔서 자, 왼쪽 발에도 쭉 천천히 볼을 굴려가면서 발바닥에 뭉쳐있는 근육들을 골고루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특별히 아픈 부분이 있다면 멈춰서 체중을 지그시 실어서 눌러주도록 합니다. 10초 정도 눌러주시고 다시 볼을 굴리면서 발바닥에 있는 근육들 골고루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자, 이번에는 calf raise 동작입니다. 자, 발을 까치발을 들어서 종아리가 튼튼해지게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둘 내려오고 다시 셋, 넷, 다섯. 균형에 주의하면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네, 이번 동작은 dorsiflexion hip hinge입니다. 자, 덤벨 위에 이렇게 발 앞꿈치를 대셔도 좋고 여행을 가셨으면 책이나 수건 아니면 높이차가 있는 곳에 발 앞꿈치를 두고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그대로 힙 힌지 시켜줍니다. 다시 천천히 올라오고 둘, 발가락 유지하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자, 이번 동작은 발목 돌리기입니다. 자, 두 발을 앞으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자, 오른쪽 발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자, 왼쪽 손으로 발을 지그시 잡아주신 상태에서 발을 천천히 바깥쪽으로 5번, 안쪽으로 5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발을 바꿔서 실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발 오른쪽 허벅지 위로 오른손으로 왼쪽 발을 잡아주시고 바깥쪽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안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두 발을 뻗어주신 상태에서 자, 이번에는 수건을 이용해서 발목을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건을 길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먼저 오른쪽 발에 수건을 걸고 자, 이 상태에서 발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어졌다가 당겼다가 멀어졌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몸쪽으로 먼저 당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반대쪽 발의 중간 부분에 걸어주시고 자, 수건의 텐션을 느끼면서 자, 몸쪽으로 먼저 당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